짬뽕, 짜장면, 탕수육 시키려면
주문할 때 전화 걸어요.
어, 중국집에 중국집
중국집에 걸어요.
어, 전화를 걸어요. 응.
네, 중국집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무엇을 주문하시겠어요?
짬뽕이야, 짜장면이야, 탕수육.
아, 짬뽕 하나, 탕, 짜장 하나, 탕수육 하나요?
네. 탕수육 하나요.
네. 주소가 어디예요?
행복한 마을 육동 502호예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쿠키.
응. 은성아, 누가 중국집에 주문을 했어?
내가 주문을 했죠.
그러면 누가 배달 올 거야?
주문 아저씨가, 아저, 배달 아저씨가
배, 맞아. 배달?
할 거야.
어, 배달할 거야. 우리 한번 기다려보자. 배달 아저씨가 누가 오는지. 응, 응, 옳지. 응, 기다려. 어, 왜 이렇게 늦게 오지?
어, 늦게 오지?
배달이 늦게 오네.
와!
어?
배달 왔다!
띵동 띵동 해야지. 응.
배달 왔습니다. 들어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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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응?
설명해줘.
짜장 하나, 짜, 짜장, 짜장 하나 천 원이고, 짬뽕 하나 천 원이, 천 원이고, 탕수육 하나 오천 원이에요.
그러면 자, 천 원.
아,
그다음에 또 천 원 어딨어? 천 원. 탕수육 얼마라 그랬지?
오천 원.
응. 자, 됐다. 자.
맛있게 드세요. 네. 여기 계산해 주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